안녕하세요. 미-, 카니발 전문점 미스터카 남양주지사 AB모터스입니다. 금일은 더뉴카니발 차량 십일 인승 이 열 수동문을 순정으로 자동문으로 교체하였습니다. 우선 메인 전원은 이쪽에 휴즈 박스 안쪽으로 이렇게 휴즈를 걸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전원을 인가해 드렸고요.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작업을 하면서 나왔었던 기존 부품들입니다. 상당히 많은 부품들이 교환이 들어가고요. 자, 도어에도 오슬 버튼, 오슬 버튼이 탑재되어 있고요. 이걸로 누르시고 당기셔도 되고 눌러도 되고, 요 안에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실내에 손잡이로 제치셔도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여기에 있었던 센서, 아무 의미 없는 센서인데 지금은 이제 사물이 이렇게 끼이게 되면 자동으로 다시 열어주는 이런 센서도 장착이 됐고요. 이제 반대쪽에도 똑같이 다 작업이 됐고 버튼을 누르면 열리고요. 근데 부속이 없어서 우선은 색깔이 맞진 않는데 뭐 구월달이나 부속이 나온다 그래서 우선은 이제 베이지로 이렇게 먼저 선 작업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자동문이 작동이 되고, 실내에서 여실 때 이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이렇게 더 손잡이를 잡아 당기셔도 됩니다. 그 이쪽 또한 사물이 끼게 되면 다시 열어주고요. 이제 순정 오버헤드 콘솔에서도 이렇게 작동이 되고 여는 것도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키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전용으로 하나 지급을 해드리고요. 리모컨으로 열림, 닫힘.
이렇게 이상 없이 자동으로 잘 작동이 됩니다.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처음에 필요 없어서 옵션을 선택 안 하시는 분도 계시기는 한데, 사용하시다 보면 이게 내리막이나 뭐 언덕 같은 데서, 이제 특히 언덕에서 차를 이렇게 세워놨을 때 수동으로 문을 열면 확 내려가서 찍히는 경우가 있고, 또 반대로 내리막길에 이렇게 세워놨을 때는 문을 열기가 좀 버거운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열어주는 auto sliding door 시공을 했고요. 요거는 뭐 순정품과 동일하게 작업이 되었기 때문에 고장률도 적고, 또한 이제 뭐 문제가 생겼을 때 부속을 조달하기도 원활합니다. 이제 카니발 전문으로 이제 순정 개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 트렁크도 이제 수동으로 같이 돼 있는 건데 전동으로 교환하시려고 하다가 일단은 이제 비용에 압박이 있어서 자동만 먼저 시공을 하시고 트렁크는 추후에 시공을 하기로 하셨습니다. 이렇게.